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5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5장입니다. 2장에서는 바벨론 왕인 벨사살이 하나님을 모독함으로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을 받는 사건이 보도되고 있는 장입니다. 벨사살 왕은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바벨론 성문 앞까지 진격하여 있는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적군이 코앞에 왔었다면 긴장과 삼엄함이 느껴지도록 병력을 동원해야 하지만 벨사살 왕은 병력을 동원하기보다 도리어 1000명의 귀족들을 불러 성대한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이러한 잔치는 단순한 즐거움의 자리가 아니라 당시 정치적, 군사적 위기 속에서 권세와 안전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담겨져 있는 잔치였습니다. 결국엔 이 잔치는 이 벨사살 왕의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벨사살에게 있어서 더 큰 문제는 그가 잔치에서 사용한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5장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거룩한 그릇들을 술잔으로 사용하며 그 술잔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한 것이 아니라 금, 은, 동, 철, 나무, 돌 같은 것으로 만든 우상들을 찬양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모독하는 행위가 된 것입니다. 그 순간 벽에서 신비한 손가락이 나타나 글씨를 새기게 됩니다. 갑작스런 이런 모습에 벨사살 왕은 두려움으로 얼굴빛이 변하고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는 벽에 새겨진 글씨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왔으나 아무도 그 벽에 새겨져 있는 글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왕비의 권유로 다니엘을 불러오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세상의 권력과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아무런 힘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오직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밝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왕이 약속된 상급이나 지위를 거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그는 먼저 벨사살 왕의 죄를 지적합니다.
벨사살은 자기 조상 느부갓네살이 교만하다가 짐승과 같이 낮아졌던 사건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교만에 빠졌다고 하는 다니엘로부터 책망을 듣습니다. 그리고 벽에 쓰여진 글씨의 의미를 해석해 주는데 26절에서 28절에 보시면 그 글씨의 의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고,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가 되었다 함이니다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벨사살의 나라의 날을 세어 종말을 정하셨고, 벨사살의 삶과 통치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부족함이 드러나서 그의 나라가 나뉘어 메대와 바사 사람들에게 주어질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날 밤 벨사살은 즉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 제국은 결국 메대와 바사 왕 제국에 넘어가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되지 않고 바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그리고 그 말씀은 또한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며 깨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손상시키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서 놓지 않고 살아야 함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6장입니다. 6장은 그 유명한 사자굴 사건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6장의 배경 당시에 가장 인정받는 관리였고 신실한 사람을 꼽자면 다니엘 한 사람을 꼽을 정도로 털어서 먼지도 나지 않고 청렴하며 신실하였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이런 다니엘을 좋게 보지 않고 제거하려던 원수들은 다니엘이 어떤 잘못을 하는지 유심히 살펴보았지만 흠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대적들은 결국엔 율법을 근거하여 그를 고발하고자 하였고 하루도 빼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것으로 다니엘을 제거하려 하였습니다. 바로 다리오 왕에게 30일 동안 어떤 신에게도 경배하지 못하게 하며 오직 왕에게만 경배하는 칙령을 반포하여 그것을 어기는 자들에게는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 벌을 내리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 이야기를 좋게 여겨 바로 칙령을 온 바사 왕국 가운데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칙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보란듯이 창문을 열어제끼고 하늘의 하나님께 하루에 3번씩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결국 이런 모습을 보았던 대적들은 이제 다니엘 그들의 계획한 대로 이 칙령을 반포한 것을 이제 어겼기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보호하심으로 사자굴에서 살아나오게 되고 도리어 그의 대적들이 사자굴에 던져져 죽게 됩니다. 이러한 일을 통해 다리오 왕은 온 나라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며 변치 않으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라는 조서를 온 제국 가운데 내리게 됩니다. 이 6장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역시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인생 가운데 신앙의 큰 위기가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일이 우리에게 족쇄와 같은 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바울은 복음이 족쇄가 되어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그것은 결과적으로 복음을 더 진전시키게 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신앙과 세상의 일 중에서 우리는 신앙보다 세상적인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니엘을 기억하며 다니엘의 신앙, 다니엘의 믿음이 바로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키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다니엘의 신실한 믿음으로 사자굴에게 빠지게 되었지만 그 속에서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놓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하나님만 예배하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다니엘 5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